자, 오늘은 요미 우돈 교자의 교자를 맛보러 익숙한 곳에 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번에 우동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
네, 맞아요. 이번엔 교자를 준비해 드리려고 하는데 교자 메뉴가 저희가 총 4가지가 있어요.
네. 네네.
준비한 건 4가지인데 매운 거를 못 드신다고 하셔서 3가지 메뉴만 준비해 드리려고 합니다.
다 이거 전부 다 이렇게 우리 제품화가 돼 있어서 가맹점에는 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, 팀장님?
아, 네, 맞습니다. 원래는 저희가 레시피를 다 개발해서 하나하나 빚었었는데, 근데 지금은 그쵸, 기성품이랑 좀 다르게 맛을 잡으려고 굉장히 노력했어요. 그래서 요미우돈 교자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맛으로 제가 만두 2가지를 일단 준비해왔습니다.
네. 이거 만들 때 엄청 고생하셨던 기억이 나는데 하나하나 그때 빚었을 때도 메뉴 개발에 대량 생산하려고도 또 얼마나 또 맛 잡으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까? 오늘 저는 사실 아는 맛이지만 팀장님 해준 게 제일 맛있기 때문에 또 기대하고 먹겠습니다.
맞아요. 네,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.
네.
고기 교자 준비해드릴게요.
이게 고기 교자가 뭐 이렇게 있고 전분 트윌이죠?
네, 맞아요.
전분으로 한 거죠. 이쁘지 않아요? 이게 되게 대접받는 느낌이고 10,000원대잖아요. 교자가 그냥 사이드 메뉴가 아니고 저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뭐 간맥, 교맥 뭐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스몰 디시로서도 좀 매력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 먹을게요. 네. いただきます. 왜 이렇게 개발했는지 의도를 알겠어요. 맛을 제가 뭐 음식에 뭐 조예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 엄마가 밥 먹을 때 김치랑 같이 먹어라 하는 그런 기분이라고 그럴까요? 부추랑 왜 같이 먹어야 되는지 궁합이 너무 잘 맞고 계속 먹게 됩니다. 여러분들도 꼭 매장에서 드셔보시길 진심으로 추천합니다.
오코노미야키 교자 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
비주얼이 엄청 훌륭하네요. 네.
가운데 있는 양배추랑 옆에 만두랑 같이 드시면 더 맛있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진짜 먹음직스럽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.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죠?
만두랑 가운데 양배추가 있어요.
네.
양배추랑 같이 집어서 그쵸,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
아, 네네.
양배추가 되게 달아요.
이건 진짜 맥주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교맥을 좀 새로운 유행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교자를 사이드 디시 또는 이게 메인 디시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게 개발을 했는데, 우리 치맥은 식상하잖아요. 그리고 홀치킨을 다 먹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맥주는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 이런 거랑 먹기에 너무 좋은 술이잖아요. 그래서 맥주랑 먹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고, 요미우돈 교자 생맥 했던 브랜드가 뭐였죠? 삿포로죠? 페어링이 좋을 것 같아요. 좀 간이 있는 음식이랑 먹으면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. 맥주를 무조건 한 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제가 안타깝게도 술을 잘 안 합니다.
명란치즈 교자 드릴게요. 만두 위에 명란을 좀 넓게 펼쳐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렇게 피라는 거죠?
네.
자, 명란 치즈 교자 먹어볼게요. 우리가 지금 먹은 게 고기 교자, 오코노미야끼 교자, 명란 치즈 교자입니다. 팀장님이 하란 대로 말을 잘 들어야지 또 맛있으니까. 맛있어요. 점심 먹고 여기 왔는데 여기만 오면은 과식하고 가잖아요?
벌써 만두를 세 번째 드시고 계신, 그죠?
제가 찾는데도 맛있는 거는 진짜 맛있는 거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이드 메뉴가 아니고 요리로서 그냥 시켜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보통 후쿠오카에서 명란이랑 교자를 같이 먹어요. 거기에서 제가 영감을 얻어서 개발한 메뉴입니다. 네.
이 명란도 그냥 시중에 있는 명란보다 좀 덜 짠 거예요?
맞아요. 저염 명란으로 사용했고 아무래도 치즈도 올라가고 만두도 기본적인 간이 있어서 명란의 염도가 좀 낮은 걸 사용을 했어요.
밸런스가 너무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이 정도면 만두집 해야 되지 않나?
술이랑 교자 같이 파는 그런 맥주집을 해볼까 봐요. 차리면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오늘 맛있게 드셨나요?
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주신 디저트마저도 너무 맛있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
우동이 맛있는 만큼 교자도 정말 맛있으니까 꼭 오셨을 때 교자도 같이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네.
알겠습니다. 이거 전에 댓글 보셨죠? 팀장님 때문에 많이 보시고 많이 오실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인스타 공개하지 마세요.
네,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데 그래도 오셔서 우동이랑 교자 진짜 맛있으니까 우동 교자를 먼저 찾아주세요. 저 말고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